안녕하세요. 한 주간의 충남경찰 소식을 전해드리는 경찰 리포트 양수연 경장입니다. 요즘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이라면 쉽게 마음을 놓을 수가 없는데요. 특히 초등학생 자녀를 학교에 보내려면 여간 마음이 쓰이는 게 아닙니다. 충남경찰은 새학기에 맞춰 각 경찰서별로 아동안전지킴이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.
육체적인 또 성적인.
아동안전지킴이는 초등학교, 학원 등 어린이들이 자주 활동하는 지역을 중심으로 학교폭력 등 범죄 예방 순찰과 청소년 선도 활동을 하는데요. 아동안전지킴이 집, 배움터 지킴이 활동과 연계하여 학교 주변 어린이 안전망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.
등하교 시간 아이들이 주로 활동하는 시간에 학교 주변을 순찰을 꼭 실시해서 손자, 손녀 같은 우리 아이들을 돌보는 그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
아동안전지킴이와 학교 전담경찰관의 연계활동을 더욱 강화하여 어린이 안전망 구축 활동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학교 주변에서 봉사하는 아동안전지킴이가 있다면 우리 아이들 등하굣길은 든든할 것 같습니다. 영화에 나올 법한 감청장비를 이용하여 사기 도박을 벌인 일당이 검거됐습니다. 충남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지난 십 일 사기 도박을 벌인 일당 다섯 명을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. 피의자들은 사기 도박에 특수카메라, 영상수신기, 초소형 이어폰 등을 사용했습니다. 이들은 상대방의 패를 도박에 참여한 일당에게 무전으로 알려주는 등 피해자를 속여 백칠십여만 원가량을 가로챘습니다. 지능범죄수사대는 피의자들의 여죄를 수사하는 한편 감청장비를 사용한 불법 사기 도박 단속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. 자동차와 오토바이 등 교통수단이 생활에 편리함을 주기도 하지만 그 편리함이 사람의 생명을 앗아간다면 그보다 안타까운 일은 없습니다. 충남경찰은 봄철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기존 교통경찰관뿐만 아니라 가용 경찰력을 모두 동원하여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도로 및 사고 우려 지역에 대한 예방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교통안전시설물을 추가 설치하고 위험한 도로에 대한 안내시설을 보강하고 있습니다.
자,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이륜차 운행 시에는 꼭 안전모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오토바이의 경우 자동차와는 달리 운전자가 외부에 노출되어 있어 사고가 발생하면 중상이나 사망 등 회복할 수 없는 피해가 발생합니다. 이륜차를 탑승 시에는 반드시 안전모를 착용하고 앞차와 충분한 거리를 확보하는 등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. 운전자는 간단한 운동으로 졸음운전 예방 등 안전운전에 유의하시고 교통법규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충남경찰 리포트를 마치겠습니다.